안녕하세요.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V리그 여자배구 우승 판도를 가늠할 수 있는 엄청난 경기가 1월 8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있습니다. 19승 1패의 현대건설 배구단과 12연승의 한국도로공사 배구단이 상승세에서 맞붙게 되었습니다. 현대건설의 1패는 지난 3라운드에서 도로공사에게 패했던 경기라는 점에서 이번 4라운드의 경기가 리그 우승 판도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현대건설 입장에서는 승리하여 3라운드의 패배를 설욕도 하고 정규 시즌 우승 굳히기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을 것이고, 도로공사는 12연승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연승을 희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두 팀은 전 포지션에서 막강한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는데 포지션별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센터 포지션에서 주전으로 기용될 선수로는 현대건설에서는 양효진과 이다연입니다. 양효진은 V리그 최고의 선수로 이번 시즌 득점 순위 7위입니다. 국내 선수 중에서는 1위에 랭크되어 있고 블로킹은 세트당 0.78개로 2위, 속공과 오픈 공격에서도 성공률 1위에 있는 독보적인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다연은 득점 17위, 블로킹 4위, 속공에서도 4위에 오를 만큼 포스트 양효진으로 손색이 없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상대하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정대영과 배유나가 센터 포지션으로 맞상대를 할 예정입니다. 2005년 초대 V리그 정규 시즌 MVP였던 정대영 선수는 블로킹 1위에 올라있을 만큼 기량의 하락세가 전혀 없는 늘 전성기의 선수입니다. 그리고 배유나는 득점 20위, 블로킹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배유나와 양효진은 입단 동기입니다. 그리고 외국인 선수로는 라이트 포지션의 야스민과 켈시의 맞대결이 기대가 됩니다. 현재 V리그 최고의 선수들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안정적입니다. 현대의 야스민은 서브 1위, 공격 성공률 2위, 득점 5위로 1위 팀의 외국인 선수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로공사의 켈시는 V리그 2년차인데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 좋아진 모습입니다. 득점 3위와 공격 성공률 3위로 야스민에 못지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프트에서는 현대건설은 황민경과 고예림, 정지훈이 번갈아가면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고예림은 수비에 좀 더 비중을 둔다면 정지훈은 공격에서 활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로공사는 국대 박정아를 필두로 최근 컨디션이 좋은 전새얀이 공격을 이끌 것으로 예상되고 문정원이 서브와 수비에서 비중 있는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은 세터에서 세트 1위에 올라있는 김다인이 주전으로 나서며 이나연이 백업을 받쳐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도로공사는 최근 신인 이윤정을 주전으로 활용하고 있고 여차하면 이고은을 바로 투입하는 전술로 두 명의 세터를 번갈아가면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리베로에서는 현대건설은 리시브 효율 3위의 김연견이 나서고 도로공사는 리시브 효율에서 유일하게 50%대가 넘는 임명옥이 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센터 포지션에서는 살짝 현대건설이 앞서 보이고 라이트의 외국인 선수는 박빙이 될 듯합니다. 레프트는 박정아가 있는 도로공사가 살짝 우위에 있는 듯합니다. 리베로는 임명옥이 있는 도로공사의 확실한 우위가 예상되고 있고 세터는 김다인 선수가 살짝 앞서 있지만 이고은과 이윤정 투세터 시스템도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공격에서 우위에 있는 현대건설과 수비가 가장 좋은 도로공사의 대결에서 과연 누가 이길까요? 그리고 경기에 나서는 양팀 선수들을 합치니 정규 시즌 MVP 출신 3명과 신인상 출신 5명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